김지은은 회개하라. 왜 전라도 아가씨가 전라도 말을 안 하고 표준말을 하냐? 나가 여기 전라도 와서 좀 전라도 말을 완벽하게 배우려고 해도 불가능한 것이 전라도 사람들이 다 표준말을 한단께. 서울말을 해보니 나가 물어볼 수도 없고 연습할 수도 없고 속이 터진단께. 에? 와, 전라도 사람들은 서울말을 하여. 전라도 사람들은 전라도 말을 하라. 전라도는 정체성을 유지하라. 이 전라도 말이 이게 참 정이 많고 이게 예술적인 말인데 어떻게 해서 지금 전라도 사람들이 자기네 토착말을 안 하고 딴 데로 간대. 근데 문제가 생긴 것이 뭐냐? 나가 이 전라도 와서 전라도 말을 찌끄린 게, 제주도 사람들이 나한테 문자 폭탄을 보내버려. 너는 근본이 제주도인데 어째 제주말을 안 하냐? 아이고, 그래서 내가 제주도 사람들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몇 마디로 제주도 사람들한테 인사를 하고 시작할 텐께 시간 길다고 지랄들 하지 마요. 제주도 사람들께 인사드립니다. 제주도 울어망이 어멍이 강원도 강릉 사람이 쭉에, 아방은 제주도 남원면 의귀리 사람 맛이. 경헌디 나가 여기 전라도서 제주말로 하면 하나도 못 알아들을 맘씨. 경헌한 나가 여기서는 전라도 말로 하고 이따가 떳떳한 봄 되면 전광훈 목사님, 이춘근 박사님, 그리고 김학성 교수님, 이동호 사무총장 다 모시고 제주도 가쿠다. 제주도 가서 제주도 말로 슈금 고르쿠다 양이 경헌이 그때까지 기다립소. 여기까지 제주도 말로 인사하고 이제 강원도 가면 이제 강원도 말로 해야지 뭐. 어쨌든 강원도에서는 아직 항의가 안 들어왔으니까 강원도 말은 무시하고. 자, 우리 집 사람 저 사진 좀 올려봐요.
이 사람이 누구냐? 지금 이 사람이 기도하고 있어. 서울에서 아파트에 앉아가지고 나가 혹시라도 이 주사파 소굴에 가서 맞아 죽진 않나, 자기가 혹시 과부가 되지 않을까, 이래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자유민주주의의 본토인 미국에서 온 사람이에요. 이 사진은 언제 찍었느냐? 백선엽 장군이 돌아가시고 나서 대전 현충원에 장례되고 나서 우리가 가서 백선엽 장군 묘소에서 경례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 갔죠? 여러분은 안 갔지만 이 미국 사람은 백선엽 장군 묘소에 가서 경례를 했다 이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아듣는가요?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그 다음 사진 얼마나 착하게 생겼어? 이 사람이 보통 좋은 사람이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왜 투사가 됐냐? 이 한국의 민주주의를 본게 요것이 싹 틀려먹었다 이거야. 그래서 나한테 빗자루를 준 거야. 가서 싹 쓸어버리라고. 싹 쓸어버리라고. 싹 쓸어버리라고. 싹, 싹 주사파, 좌파, 여기 종북주의자 다 쓸어버리라고. 다 쓸어버리라고. 다 쓸어버리라고. 싹 다 쓸어버리라고. 다 우리 집 사람 내 집에 못 들어간다. 이거 다 쓸고 가야지. 그냥 집에 들어가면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예? 이거 누가 말아먹으려고 하냐고, 누가 말아먹으려고 하냐고, 누가 말아먹으려고 하냐고. 박수! 오늘부터 종북 주사파 몰아내자! 주사파 목사들 몰아내자! 주사파 정치인 몰아내자! 좌파 몰아내자! 여기 오면은 화순이나 담양 가면 가서 문장을 논하지 말라고 했어. 이유는 조선 중기 때 조광조가 화순에서 귀양살이를 하였고, 담양은 시인 송강 정철이 9살 때부터 거기서 귀양살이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담양에서 이 사람이 살았기 때문에 원래 태어난 것은 서울 종로지만 담양에서 살아서 이 사람이 그 시와 정신이 전라도 거예요. 전라도 거. 송강 정철도 알아요, 몰라요? 예. 이분이 강원도 관찰사로 가서 지은 시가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두 분 곧 아니시면 나 어찌 살았을까? 하늘 같은 큰 사랑 어디 대어 갚을까? 한 시를 쓴 거예요. 전라도가 원래 인륜이 든든하고 윤리 도덕이 확실한 곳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지금 이 나라 윤리 도덕이 망가지는 바람에 어떤 실업의 아들놈 같은 놈들이 대권을 잡겠다고 나선 거예요. 이것이 말이 되는 것이요, 안 되는 것이요? 아, 말 돼요, 안 돼요? 예? 다 이것은 전라도 사람들이 그전부터 있는 인륜지사를 판개치고 종북주의자들한테 붙었기 땀새 요 일이 요렇게 돌아가 버린 것이요. 뭔 말인지 아는가 몰라? 아, 뭔 말인지 알아 몰라요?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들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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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문제가 심각한 것이 사실 우리 여기 다 이 연설할 필요가 없어. 아까 김국성 선생님하고 전광훈 목사님 두 분이 대담한 것이 거기에 다 들어있어. 그것만 깨달으면 그 다음에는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돼. 우리가 이렇게 큰 고래가 지나갔는데 피라미들이 나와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나와서 하냐? 지금 정부에서 소상공인을 돕는다고 해서 1인당 300만 원씩 330만 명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럼 330만 명은 가족을 포함하면 1000만 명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이것은 매표행위인 거예요. 이것은 매표행위인 거예요. 이 매표행위를 막아야 되는데 국민들이 주는 돈은 받아 먹고 표는 제대로 찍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은 K방역에 실패하고 지금 정부가 국민을 우롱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똑똑히 투표를 해야지. 돈 받아먹었다고 문재인 쪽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소상인공들은 투표를 바로 하라! 투표를 바로 하라! 투표를 바로 하라!
여러분, 이 매표 행위는 내가 어렸을 때도 있었어요. 그때는 가난하니까 고무신도 주고 밀가루도 주고 그랬어요. 그때도 국민들은 정신이 똑바로 있는 사람들은 밀가루 받아먹고 고무신 받아 신었지만은 표는 똑바로 찍은 거예요. 지금은 돈이 액수가 커져가지고 1인당 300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일단 받아놓고 그 다음에는 이 돈이 누구 돈이냐 이거예요. 이것이 문재인 돈이요? 이것이 이재명이 주는 돈이야? 이거 누가 주는 돈이야? 내가 세금으로 낸 돈이야. 내 돈 가지고 저놈들이 생색나는 거야. 그렇다면 내 돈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거니까 일단 받아놓고 그 다음에 내가 국민으로서 표 찍는 것은 똑바로 하면 된다 이 말이야. 아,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있어. 또 문제가 뭐냐? 이 선거에 부정이 개입하면 아무리 어떤 후보가 표를 많이 받아도 그걸 뒤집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선거관리위원회가 중립적으로 애국심을 가지고 똑바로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지금 어제 그저께 YTN 방송국에서 이미 이재명이가 엄청나게 앞서서 당선된 걸로 준비를 다 해놓고 방송할 준비를 했다고 하는 것이 이미 뉴스에 나왔어요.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지금 이 나라 곳곳에서 부정투표를 하고 어떤 특정 후보를 불리하게 당선시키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다는 거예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왜 선거 종사자들을 중국 사람으로 쓰냐고. 우리나라 대학생도 많은데 왜 그렇게 하느냐고요. 그리고 이 개표할 때에 전자개표하는 게 이게 문제고, 그 다음에 사전투표하는 것이 문제고, 어제는 뉴스가 왔는데 저 로마에서 이미 재외국민들 투표하는데 그 투표용지에 이미 어떤 특정 후보의 이름에 도장이 찍혀서 인쇄되어 놨다는 거예요. 이걸 이 의혹을 수사해야 됩니다. 수사해야 됩니다. 이 의혹을 수사해야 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중립적으로 관리하라. 선거관리위원회는 중립적으로 관리하라.
여러분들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여러분이 지금 기가 다 빠졌어요. 앉아 계셔 더워서 추워서 힘이 들어서 그러는데, 자, 노래 하나 불러야지 안 되겠어요. 나는 내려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니까 힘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우리가 뭘 부르느냐? 멸공! 우리가 반공하자고 하니까 반공 철지났다. 반공이 철지났다. 왜 철지났어? 지금 김정은이가 끝까지 대한민국을 말아먹으려고 적화 통일려고 하는데 왜 반공이 철지난 거야? 반공해야지. 그러나 너희들이 반공하지 말자면 오케이, 반공 안 하겠어. 그 대신 우리는 뭘 하느냐? 멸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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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멸공하자 하면 여러분이 멸공하자 세 번 시작. 멸공하자. 전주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해서 힘이 없단가? 사흘에 피죽 한 그릇도 못 먹은 것 같아요. 에? 어? 힘이 없어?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오케이.
아름다운 이 강산을, 아름다운 이 강산을
관둬, 관둬, 관둬. 그만둬, 그만둬, 그만둬. 다 내려가. 이게 뭐야 이게? 힘이 하나도 없이 죽은 물고기 흔드는 것처럼. 자, 왼손 허리에 올리고 오른손 들고 반동 준비. 반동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고 사나이 힘으로 오늘은 동산의 불바다를 무릅쓰고서, 동산의 불바다를 무릅쓰고 고향장 부모형제 나를 외쳐요. 내가 지킨 열국의 횃불 아래, 열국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대만의 푸른 바다 지키고 전음의 정령 맞춰 오늘은 선다.
쏘아붙이며 쏘아붙이며 혈액에 생명선을 내일도 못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 자유의 푸른 하늘, 자유의 지키는 우리 충정과 투지로서, 투지로서 우리는 번개불은 빛나게 구름을 뚫고 번개불은 빛나게 찬란한 사명감에 찬란한 사명감 저주여 내 나라를 내가 지킨다. 내가 멸공의 횃불 아래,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 대한의 빛난 오리, 대한의 빛난 오리 지키는 사랑과 보람으로, 사랑과 보람으로 우리는 새 역사 창조하는 보적의 땅, 새 역사 창조 지키고 싸워 이겨, 지키고 싸워 이겨 잘 살아가자. 저주여 내 나라를 내가 지키 멸공의 횃불 아래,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 멸공의 횃불 아래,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 멸공의 횃불 아래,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앉으세요. 여러분, 독일이 서쪽 동쪽이 통일되었을 때 간첩이, 동독 간첩이 서쪽에 얼마나 있었는지 압니까? 지금 김독성 씨 말씀을 들어보면 대한민국에는 북한 간첩이 수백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정치인들은 애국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단일화를 왜 빨리 안 하는 거야? 단일화를 빨리 해야 되는 거야. 단일화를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단일화 안 하고 어영부영하면 우리가 미국을 믿고 있지만은 이 나라에서 우리가 잘못하면 적과 통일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한 거야. 나는 매일 한미동맹 하는 사람이야. 아, 왜 웃질 않아?
도대체가 지금 하던 중에 전주가 제일 에너지가 없어요. 다음에 모일 때는 꼭 아침 식사하고 나오기 바랍니다. 나는 매일 한미동맹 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나는 매일 미국 사람을 부려먹는 사람이야. 내가 물 떠와! 그러면 미국 사람이 물을 떠오게 돼 있어. 방 치워! 그러면 미국 사람이 방 치워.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는 거 몰라? 내가 대통령이 돼야 이 한미동맹이 확실하게 될 수 있는데 이 다른 정치꾼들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 믿을 수 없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판국에 단일화도 안 하고 말이야. 한 놈은 미적미적하고 한 놈은 빙빙 돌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자, 단일화 촉구합시다. 윤석열과 안철수는 오늘 중으로 단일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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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일화하는데 단일화 방해꾼이 누구냐? 누가 방해꾼이냐? 이준석, 김기현 하버드 가지마. 하버드. 시카고 대학교 가라. 하버드 간다고 하지 마라. 이준석 때문에 나라 거덜나게 생겼다. 이준석은 퇴진하라! 이준석 퇴진하라! 이준석 퇴진하라! 윤석열, 안철수 오늘 중으로 단일화하라! 단일화하라! 이 두 사람이 단일화 안 하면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이 민족 반역자가 될 거예요. 왜냐? 이번에 지게 되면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아무리 미군이 여기 들어와 있어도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그쪽에 도와줄 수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미국을, 우리 아버지가 미국을 믿지 말라고 했어요. 미국을 믿지 말아라. 우리 아버지가 지금은 대전 현충원에 누워 계시는데 마지막 말씀이 뭐냐? 공산당을 믿지 말라. 그리고 미국도 믿지 말라 했어요. 미국도 믿지 말라. 미국도 믿지 말라. 우리가 똑바로 해야 된다. 우리가 똑바로 해야 된다. 우리가 잘해야 미국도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미국을 믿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면 우리 집사람이 이 미국 여자가 미국은 믿을 수 있다 그러는데 난 아니다. 다 같이 미국도 믿지 말라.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예요? 어? 그만하지 마라.
주옥순 대표 그만하지 말래. 우리가 잘하자! 우리가 잘하자! 우리가 잘하자! 여러분, 나는 내려갈라요. 근데 3월 1일 날 어디서 만날까이? 어디? 나가 여러분이 광화문 광장에 오면 특별히 전라도민을 위해서 인사말을 할 텐께 꼭들 오시더라고요. 그러고 이 광화문 광장을 우리가 전라도민으로 확 채웁니다. 확 채웁니다. 올 때 여러분 혼자 오지 말고 어떻게 온다? 뭐 10명이야? 100명씩 꼭 데리고 온다. 100명씩 데리고 올 사람 손 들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만납시다. Thank you, thank you.
아따, 똑소리 나고구만. <laughs> 미국의